이번 정류소는 MTV 어린이공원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MTV 단독주택 남측입니다.
연수동에서 작전동이라고 예상 27분인데 16,000포인트짜리 제휴콜이 있습니다. 계속 안녕하세요, 화이트샤크입니다. 지금 시간은 1시 20분이네요. 벌써 11월 2일입니다. 월 마감들 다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제는 많이 죽었었는데 마지막에 좀 풀렸었네요. 오늘도 느낌상 어제랑 비슷합니다. 근데 첫 번째, 두 번째 콜이 좀 힘들었습니다. 첫 번째 콜도 좀 거리가 있었고요. 가까운 게 좋죠, 도보기사 입장에서는. 그리고 두 번째 콜은 연계가 안 돼가지고 버스 타고 오면서 동인천역에서 하차해서 잡았는데, 올려서 잡았는데도 맞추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잡았고요. 그리고 저희 집에도 막내가 있지만 둘째가 저희 애랑 비슷한 개월수라서, 근데 말은 좀 저희 애보다 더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는데 천천히 왔습니다. 사업이 망했다고 하시면서 뭐 어쩌고저쩌고 구월동 콜이 들어와서 끊어졌네요. 뷰가 좋아가지고 끊어져도 그냥 찍겠습니다. 아무튼 좀 어린애가 있어가지고 늦게 왔네요. 예상은 28분 떴는데요. 조금 천천히 왔습니다. 애들 있으면 좀 더 조심해야죠. 그리고 첫째는 야구를 시키는데 야구 때문에 이제 고등학교 진학이 고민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사를 어디로 가야 될지, 한 군데서는 뭐 장학금을 지원해주는 학교, 서울권 학교고요. 한 군데는 동산고등학교 그쪽도 오라고 했다고. 아, 참 애들 키우다 보면 돈 많이 들죠. 밤에 혼자 거닐면 뭐 적적하기도 하고 뷰는 좋습니다.
대리를 하다 보면 여러 상황들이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큰 변수로 안 만들고 사고 안 나는 게 제일 좋죠. 나머지는 시간 텀은 기사님들마다 스타일이 다르니까 잡는 방법도 조금. 다시 거꾸로 가는 풍경을 찍고 있습니다. 월곶 쪽에서 콜을 잡았습니다. 월곶 쪽에서 잡는 건 오랜만이네요. 뭐 스타일마다 아무튼 다르시겠지만 적당한 시간대, 저는 분당 천포, 분당 1,000원 이상을 고집하죠. 그거 해서 잡는 게 가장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저는 연수 청학동의 시대 아파트, 좀 그쪽도 걸어가야 연수 먹자긴 한데요. 뭐 지금 시간에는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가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그리고 남의 집 가정사 뭐 얘기할 필요도 없지만 얘기 드리는 게 다 살아가는 방식이죠. 요즘 뭐 다들 고민들도 많고 특히 또 연말이 다가오고 하다 보니까 뭐 이런저런 고민, 내년에 대한 고민 많을 텐데 사장님들도 올해 못했다면 내년에 더 원대하게 목표하신 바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그러길 바라겠습니다. 뷰가 좋아서 계속 찍고 있네요. 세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경유 팁 10,000원 나왔네요. 사실 어제도 끝자리 팁 2만원 2,000원 나왔었는데요. 제대로 10,000원 단위 팁은 11월 처음이네요. 요즘 참 팁이 없죠. 근데 손님들은 항상 경유 다 가는 길이라고 얘기하시죠. 의문이긴 한데요. 뭐 이번에는 나름 빠른 코스 상에서 정말 오는 길이었습니다. 새로 생긴 터널 쪽에 차고지, 연수동에 차고지, 동춘동 차고지지 않습니까? 그쪽 옆에 터널 쪽에서 새 아파트 단지 거쳤다가 저쪽으로 쭉 해서 왔습니다. 대리기사가 어플 둘 다 끄고 영상을 찍고 있네요. 소위 말해 짜증나는 단가가 계속 들어와가지고요. 지금은 구월동 들어왔는데 그것도 끊었습니다. 그것도 상단 노출돼서 영상이 끊어졌네요. 아무튼 아까 전에 손님에 대한 에피소드 얘기 드리면, 전설의 주먹 보면은 왜 유준상이 정웅인한테 너는 왜 18살 때부터 자라질 않냐 뭐 그런 말이 있죠. 딱 아까 그런 뉘앙스였습니다. 오는 손님 차주분이 좀 불쾌한 일을 겪으셨는데 옛날부터 좀 껄렁껄렁 대던 친구였나 봅니다. 근데 아까 전에 속된 말로 그런 말 하더라고요. 막말로 100억 단위, 200억 단위 벌어가지고 그렇게 잘났으면은 뭐 그나마 그래 너는 너대로 살아라 이렇게 할 텐데 그것도 아니면서 더 깝죽대니까 보기 싫었나 보더라고요. 나이가 60인데 왜 정신을 못 차리냐고 그런 언쟁이 좀 살짝 있었나 봅니다. 아, 참 돈이란 게 뭔지. 그리고 나이 들어서도 너무 속된 말로 비속어를 섞어 쓰면은 솔직히 사람이 싸 보이죠. 좀 그런 친구분들이 좀 있나 봅니다. 그래서 모임에 대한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영화 얘기를 드리면서 전설의 주먹 뭐 그런 식으로 좀 호응해 드렸더니 원래 팁 5,000원, 경유 팁 5,000원 주신다는 거 조금 뭐 나름 기분에 마음에 들으셨는지 10,000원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주차도 요즘 왜 주차들 좁은 데들 많지 않습니까? 근데 카니발 같은 건 좁은 데 되기 어렵죠. 그래서 그 주차 어시스트 기능 있지 않습니까? 주차 보조, 그걸로 주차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안전하게 들어가는 거 보고 가겠습니다 하면서 그랬었습니다. 아, 날이 추워서 또 혀도 꼬이네요. 아무튼 안전하게 주차되는 것까지 보고 와서 지금 이제 연수동 다 와가네요. 딱 다갈 때쯤에 어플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도 콜톱 너무 뺏기면 힘들죠. 아무튼 아까 전에 중초반에 말씀드렸는 것처럼 올해가 다 원하는 거 못 하셨더라도 내년을 좀 잘 설계하셔가지고 다들 잘 풀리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3시 26분이고요. 원흥 삼송 쪽에 왔습니다. 근데 영상을 킨 이유는 좀 특이해가지고, 사실 제가 대리 영상 찍으면서 예를 들어 고객님 번호가 없어가지고 남들이 취소했을 때 제가 잡은 경우에 대한 거를 많이 드렸지 않습니까? 그건 메시지로 연락해서 하면 되는데요. 오늘은 메시지도 안 받으셨는데 해당 위치에 가니까 고객님이 일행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커플 두 분이 있었고 한 분은 치안 일행이죠. 그래서 총 3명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또 해당 결제건은 현금건이더라고요. 현금건이고 도착하면 여자친구분이 주신다고 했는데, 뭐 관계 정리가 솔직히 잘 모르죠.
그런 상황에서 번호도 없었고 일단 고객은 만났었지만 그래서 그 해당 여자친구분 전화번호를 물어봤습니다. 근데 거기서도 느낌이 쎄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왜냐면 가서 돈을 못 받으면 어떡하지? 또 그 여자친구분도 술을 먹었거나 그러면 좀 그렇죠. 그래서 미리 전화를 그 자리에서 전화번호 받고 전화를 드렸는데요. 다행히 정상적이신 분이셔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요금이 너무 세게 나왔거든요. 한번 취소됐던 건인지 취소돼서 업단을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57,000원에 왔습니다. 의아해가지고 여기서 찍어보니까 44,000원이 빠른 배정이더라고요. 분당이나 키로 단가나 생각하면 그게 맞죠. 42km 나왔는데 42,000원, 빠른 배정 44,000원. 제가 잡은 건 57,000원 그랬죠. VIP가 50,000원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까지 저희들이 얼마나 반대로 생각하면 싸게 잡았던 건지 아시겠죠? 그래서 참 내년에는 아까 전에 얘기 드린 말처럼 잘 되기를 바라는 것도 맞는데 어느 정도 대리시장이 좀 안정화되길 바랄 뿐입니다. 그런 취지에서 지금 영상을 마저 추가로 담고 있습니다. 좀 대리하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시간에 대한 얘기를 아까 영상 중에 얘기 드렸지만 너무 아니다 싶은 단가는 아무리 착지가 좋더라도 또 착지 좋은 데 가더라도 콜을 바로 잡는 게 아니죠. 그런 거 감안해서 좀 올릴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사장님들. 아침까지 일하는 기사에게 요런 단풍은 힐링이죠. 그래서 영상 잠깐 담았습니다. 버스가 없다고 싶었는데 다행히 생겼습니다. 예전에 탔었던 곳에서 버스 타고 정왕역 쪽으로 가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시간은 8시 10분이네요. 거북섬 쪽에 가까운 쪽으로 왔습니다.
예전에 새벽에 왔다가 여기 보니타가에서 버스 몇 대 거르고 콜을 잡았었던가? 뭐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요. 아마 택틀 콜로 잡았던 것 같긴 합니다. 여기서 버스 타고 나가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새해 파라니까 보너스 영상 뭐 그런 느낌으로 저 혼자만의 영상으로 남깁니다.